살짝 눌러서 향만 팍.
아, 마늘 다지기?
아, 손으로?
어, 향만 팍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심지어 가벼워. 와.
오. 네, 아니, 아니 저게 너무 어려웠어요, 저는.
아, 이걸 어떻게. 와.
스킬이 부족한 것 같아요.
스킬.
아, 그것도 스킬이
네, 마늘이 그대로.
아, 자기는 한 손으로 했네. 두 손으로 누르셨는데.
마사지를 하시네, 마사지를.
아까 전에 저기는 이렇게 두 손으로 하셨잖아요.
마늘 마사지를. 꾹 눌러야 되는데 그냥 팍.
이제 매생이를 씻으면 돼요. 매생이를 씻으면 되는데.
드디어 매생이. 이거 어렵거든요, 손질.
매생이 손질이 어렵죠.
예.
아, 아이고.
그치. 어, 얘를 한 반만 한번 해봅시다. 반만. 꺼내서 반만. 응, 이렇게. 꺼내서 반만. 그리고 저 반을 주세요. 여기다가. 어, 반을. 여기다가. 어.
아이고.
마늘 빻아가지고 지금 손 풀리신 거 아니죠?
예, 딱 이러면서 던졌어요.
거기다. <laughs> 아이, 재밌는 사람이 나타났네.
아, 처음에 볶다가.
예?
아, 이제 풍미 올리기 위해서 처음에 볶다가.
오, 오.
다음에는 엘에이 갈비인데, 엘에이 갈비인데 단맛을 보태주기 위해서 배나 양파 같은 걸 갈아서 넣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과일도 좀 넣어갖고.
강판에 갈아서 그거를 즙을 짜서 쓰라고 하면은 내 생각엔 그것만도 오 분은 쓸 것 같아서 이거는 이제 나중에 딱 하고 가가지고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이게 뭐죠? 오! 아, 이거 뭐야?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공개됩니다.
이제
셰프의 킥 같은 거 뭐.
치트키!
봐요.
치트키네, 치트키.
근데 저 치트키가 뭔지 너무 궁금하네요.
맞아, 우리한테 지금 살짝만 말씀해 주세요.
아, 나 저거는.
극비예요?
네, 정말 빠른 시간을 너무 단축할 수 있는.
이따 요리하면서 나오나요? 어. 아, 시간을 단축하면?
네, 좋은 치트키예요. 네.
물 둘, 이 대 이 대.
꽉 채워서요?
응, 꽉 채워서. 응. 어, 설탕이 잘 녹아야 되니까. 음, 음, 음. 신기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얘가 그냥 갈비 양념이에요.
근데 얘, 아, 이 그릇.
이 그릇? 자. 하나 가지고 와서 써요. 어, 이게.
마법 종지예요, 마법 종지.
마음이 든든하죠, 저거만 있어도.
저건 대물림 하는 거야, 이제.
부서지지 않게.
와.
맛있지, 맛있어.
이거, 이거 하는 거예요, 오늘?
네.
근데 이, 이 맛이 그대로 나와야 되는데.
아, 진짜요? 와.
그러니까 이거 궁금해지네요.